지금은 풍국면 프랜차이즈 식당도 젊은이들에게는 아주 유명한 맛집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풍국면이 유난히 맛있는 이유가 있었죠. 들깨향이 온 집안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아, 우리 집 개놈스키 지금 보니까 들깨처럼 생겼네. 추천드립니다. 마다마 올리바. 코스트코에서 올리브 하면 캔에 든 이 올리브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마다마 올리바, 진짜 최고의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 먹기도 하고 그냥 식사 중에 반찬으로도 먹기도 합니다. 아마 술, 특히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와 함께 안주로도 즐겨 먹는다고 하는데 마다마 올리바 적극 추천드립니다. 빵순이 빵돌이가 사는 집인데요.
사워도우 버거번.
버거번? 번이야?
어, 근데, 근데 sourdough야.
새로운 샤워도 버거번이란 이름으로 새롭게 코스트코 빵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버거용 빵과는 전혀 다른 식감을 가지고 있고요.
탈지 분유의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면서 담백한 맛이 그냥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커피랑 먹어도 될 정도의 맛이 있습니다.
사워도우 버거번.
구천구백구십 원에 모시겠습니다.